지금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매장이 몇 군데 생겼거든요. 또 이제 그런 데는 직접 방문을 해서 입어봐야 되기 때문에 일곱 시인데 떠나고 있습니다. 가서 보시죠. 서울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 타는 곳이 어디지? 이쪽에서 버스 타, 처음 타보는데? 어, 제가 가는 브랜드를 대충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여기는 한남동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방문해볼 매장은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퍼킹어썸 매장입니다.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 오프라인 매장이 전 세계에 세 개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가방도 퍼킹어썸 가방인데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장 너무 재밌게 잘 해놨는데? 진짜 봄이나 가을이었으면 이런 거 그냥 바로 딱 입어주면 진짜 하... 음, 진짜 예쁜데? 아, 지금 제가 리얼트리 패턴의 그 팬츠를 찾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발견했거든요. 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아, 이건 안 살 수가 없는데? 이게 아까 그 봤던 디피돼 있던 거 하프 팬츠인데 디테일 진짜 미쳤죠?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아, 이걸 사야 되나 그걸 사야 되나. 아씨. 아, 입을수록 헷갈리기만 하네. 아, 그 바지가 세 개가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한참 고민했어요. 아, 또 여기까지 왔는데 안 살 수 없잖아? 바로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신사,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 엑스트라오디너리입니다. 이번에 리뉴얼했다 해가지고 구경 왔어요. 지금 엑스트라오디너리를 이제 이 년 전에 한번 오고 이번에 처음 왔는데 굉장히 커졌습니다. 매장도 상당히 커지고 신사 오시면은 한 번쯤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볼 것도 많고 옷도 이쁜 게 많습니다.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Haters love to hate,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f
여기는 이제 오베이 스토어 이번에 오픈한 곳 앞입니다. 이 오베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번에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새로 생긴 스토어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한번 온 김에 들려봤으니까 같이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거 좀 이쁘네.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 아니, 이건 이쁠 줄 알았다니까? 딱 봐도 이뻤단 말이지. 이제 이 오베이 같은 경우에도 원래 같은 경우 웍스하우스에 좀 입점이 돼 있어서 일부 제품들만 따로 볼 수 있었잖아요. 근데 오베이 매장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편하게 이제 모든 제품들을 좀 입어보고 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무섭냐 이게. 근데 이것도 아, 이거랑 지금 초록색이랑 고민 중인데 아, 이쁘다 이거. 아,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이쁘네요 이거. 얼마지? 음. 어, 근데 얘 얼마예요?
가격이요?
네. 아, 십이만 오천 원이요? 아, 네. 이거 주세요. 지금 결제하러 왔거든요. 지금 제가 봉투를 가지고 나왔는데 아까 그 제품입니다 이거. 근데 진짜 제가 카드를 계속 내밀었는데 <laughs> 그냥 주셨어요. 뭐 어떻게 이거 리뷰 못하지 이러면서 너무 감사해. 일단 잘 입겠습니다. 좀 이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정말 오늘 서울에 올라온 김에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샵들이 몇 군데가 있었는데 다 들르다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만. 이거는 퍼킹어썸 제품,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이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재밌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추에 보시면 이렇게 퍼킹어썸이라고 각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재밌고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굉장히 바지를 재밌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근데 금액대도 비싸요. 그리고 다음에 구매한 건 이거 엑스트라오디너리 티셔츠입니다. 얘는 제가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그냥 구매를 했고 오만 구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나염이 들어가 있고 이 데미지 디테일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티셔츠. 이건 좀 이따가 이제 밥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 편하게 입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방금 전에 그 위켄더스 엠지님을 만났어요. 근데 이번에 위켄더스랑 이 더블러버스랑 콜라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있는 분이어가지고 이번에 선물로 좀 받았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선글라스, 선글라스예요. 이렇게 좀 각이 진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 선글라스이기 때문에 약간 호불호는 탈 것 같지만 멋있게 쓰면 좋을 것 같다. 지금 딱 쓰기 좋을 것 같죠? 아, 이거는 감사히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오베이에서 입어봤던 건데, 아, 이거 진짜 죽어도 제가 계산하려고 했었거든요. 카드 계속 들이밀었는데 이제 거기서 저를 알고 계셔가지고 이거를 그냥 증정으로 주셨습니다. 진짜 십이만 원이라는 거를 저한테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히 잘 입겠습니다. 이쁘죠 이거? 이렇게 오늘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제 구매한 제품과 이제 선물로 받은 제품 이 두 가지를 좀 보여드렸고, 간만에 서울에 와가지고 제가 가고 싶었던 샵들을 돌아다니니까 너무 즐거웠어요. 근데 아직 제가 저녁을 먹기 전에 와가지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서울을 가다 왔습니다. 저렇게 저녁을 먹은 다음에 제가 촬영을 하는 걸 깜빡하고 그냥 먹고 그냥 바로 잤어요. 그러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의 그 주제 자체를 이제 국내에도 굉장히 다양한 이제 해외 브랜드들이 입점을 하고 있다, 이제 오프라인 스토어를 열고 있다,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이번에 퍼킹어썸이라든지 오베이 이런 매장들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국내 매장을 오픈한다는 소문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를 들면 뭐 슈프림, 슈프림도 이번에 오픈을 한다라고, 그게 뭐 확정이죠 뭐. 그리고 노아, 스트리트 기반, 그리고 이제 스트리트의 약간 랄프로렌 감성이라 해야 되나? 살짝 섞은 좀 점잖은 스트리트 브랜드 느낌이라 보시면 좋은데, 노아도 이번에 이제 국내에 들어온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그 팔라스, 팔라스도 이번에 국내에 들어온다 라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이제 국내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브랜드들이 이제 국내 시장에 들어오면은 제가 생각할 때 더 이상 해외에 나가서 뭐 쇼핑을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예요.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해외 브랜드들의 국내 입점 소식을 듣고 부정적인 의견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아, 이것도 국내에서 너무 많이 보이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저도 그런 마음이 조금 뭐 없지 않아 있긴 했지만 솔직하게 그렇게 뭐 엄청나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해외 슈프림이나 해외 팔라스 같은 경우에도 잘 나가는 아이템들, 베이직한 아이템들은 구매를 하기 전에도 먼저 품절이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비주류 아이템들은 언제나 가도 있었어요. 국내에 이런 매장이 들어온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겹치거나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해외 직구를 많이 해본 저로서는 직접 가서 이 매장의 분위기를 볼 수 있고 입어볼 수 있다, 이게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진짜 이 팔라스나 이런 거 직구하려면은 아, 이 배대지 통해가지고 뭐 어디 통해서 이렇게 구매하는 게 너무 귀찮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요즘에 이 국내 브랜드들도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역으로 수출되는 뭐 일본이라든지 다양한 나라에 수출되는 자랑스러운 그런 국내 브랜드들도 많고, 새로 생기는 브랜드들도 정말 멋진 브랜드들이 많기 때문에 이 한국 의류 시장 자체가 잠재력이 굉장히 큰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이 이제 해외 브랜드들도 국내 그런 의류 시장의 잠재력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하나하나 국내로 들어오는 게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그 슈프림 같은 경우에는 국내 라이선스 문제로 먼저 판권을 낸 사람이 있어가지고 입점을 못했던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이 시점에 팔라스, 슈프림, 뭐 노아 이런 다양한 브랜드들이 국내에 들어온다, 이거는 정말 긍정적인 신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앞으로 이런 다양한 해외 브랜드들이 국내에 입점을 해서 옷에 관심이 있든 없든 다양한 분들이 이런 문화를 정말 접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전 그리고 그게 정말 좋은 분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요즘에 말이 굉장히 많은 이런 해외 브랜드들 국내 입점 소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직접 좀 뛰어다니면서 쇼핑도 하고 느껴본 바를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다양한 브랜드를 국내에서 만나볼 생각에 솔직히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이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까지.